네, 안녕하세요. 김포에서 사업하고 있는 제 무대도 아닌데 왜 이렇게 열정적으로 하는지. 네, 저 슬림비 다이어트 덕분에 많이 뺐는데 오늘 더 빼진, 더 빠진 것 같아요. 어쨌든 사파이어 김선정 인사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자, 이제 엘에스피플과 함께하는 구월 일박 이일 세미나, 아, 정말 어, 후끈 달아오는 분위기 속에서 마음껏 축하하고 마음껏 즐기는 랠리 시간이 시작됐는데 이미 지쳤다니까요.
이야, 기가 막힙니다.
저는. 기가 막혀요.
그래서 쉬어가는 의미로 아까 우리 정희자 스폰서님 어, 삼행시 얘기했잖아요.
네. 네.
네.
도전?
도전!
도전! 오케이, 받아들이겠어.
아, 도전, 도전. 네네. 자, 오늘 띄워주세요.
정!
정 많고 아름다운 그녀.
희!
희자 언니가 말씀하셨습니다.
자!
자, 여러분, 저는 이십육 년 네트워크 마케팅 하는 동안 이런 시스템이 한 번도, 단 한 번도 맞은 적이 없습니다. 우리 사장님들 저보다 더 빨리 갈 수 있습니다. 화이팅! 사랑해요.
아까 계속 중얼중얼거리더니 그거 한 거였어요?
어떻게 알았어요?
아, 하루 종일 뒤돌아보면 중얼중얼중얼중얼 하고 있더라고요.
네, 아, 아이디어하고 있었습니다.
자, 좋았어요.
네, 네.
우리 정희자 스폰서님과 함께하는 일박 이일 세미나 옆에 계신 듯합니다.
네, 그렇죠.
박수 크게 치세요!
<laughs> 아니, 정말 여기 평창이 어마어마한 의미가 있잖아요.
네.
동계올림픽 개최한 곳 아니겠습니까?
네.
평창, 그 평창인데 우리 네트워크 마케팅에서 올림픽을 한다면 엘에스피가 단연 금메달이겠구나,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여러분들은 국가대표예요.
아니야.
네.
멋져, 멋져.
아, 세상에.
최고야.
감사합니다.
그러면 그 중에 엠브이피는?
엠브이피는요? 네, 저, 저 신랑에게.
전 김선정 드릴게요. 아, 맞다!
아, <laughs>
오늘의 엠브이피는 김선정 신랑.
아, 김동일 사장님에게.
네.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제 그만하고 랠리로 가볼까요?
그렇죠?
많은 분들이 지금 파트너 사장님들의 축하 무대를 굉장히 기다리시고 계시고 이 무대에서의 스피치만을 기다리고 계십니다.
해야죠. 네, 저희 할 일이 있죠? 그럼요.
오늘은 음, 실버 이상 분들만 부득이하게 초대가 되셨기 때문에 브론즈 사장님들은 음, 화면에서 이름을 만나 뵙는 걸로 생략하고 여러분들 실버 이상 사장님들부터 무대 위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와우.
자, 그동안 수고 많으셨습니다. 어, 한 달 내내 고생하셨던 결과물들을 확인하고 실컷 박수 받으시고 축하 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리더 사장님들, 모든 사장님들 하단, 해당하실 때 앞으로 마음껏 나오셔서 질서 같은 거 없어요.
네. 오.
그냥 온몸으로 축하해 주시면 돼요. 제가 아까 무대에서 했듯이 그냥 온몸으로 기뻐하는 것만 어, 즐겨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최고의 격려, 그 시간이 가장 힘나더라고요.
자, 먼저 첫 번째 핀은 어떤 핀인가요?
브론즈입니다.
네.
양쪽에 한 명씩 천점을 만들면 브론즈가 되시죠. 가장 빛나는 첫 진급. 네, 빛나는 꽃 브론즈.
네, 이제 좌우의 남쪽 날개를 본격적으로 펼치기 시작한 분들이십니다.
네.
뉴브론즈 에이전시 분들을 화면으로 만나보시겠습니다. 네, 뉴브론즈 최유나,
김경수,
김숙자,
라성희,
안연하, 서정아, 권희, 김명수,
김지은, 이서우, 김기일, 김송희,
김지현, 손효영, 윤경신, 이혜영, 나윤정 축하드리겠습니다.
박영을, 신미영, 이수경, 최훈남, 여금자 사장님 축하드립니다.